어, 오늘은 우리 사도신경 세 번째 시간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제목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 말씀을 우리가 하기 전에 어, 짧게 우리 한번 복습해 볼까요? 지난주 거? 네, 다, 다 잊어버렸으니까. <laughs> 자, 우리가 지난주 이, 이 신앙 고백의 첫 번째 고백을 함께 우리 했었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 말씀이었죠. 어, 우리의 믿음의 대상 첫 번째는 전능하시고 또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고 능력 많으신, 한계가 없으신 그 하나님이 중요한 건 내 아버지가 되셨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쟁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억하시죠? 저번 주 말씀을. 네. 자, 오늘은 우리가 두 번째, 아, 세 번째 시간으로 어, 우리 성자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좀 보, 보겠습니다. 어, 자, 신앙 고백의 두 번째 신앙 고백문이에요. 함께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우리 신앙 고백이죠. 어, 여기서 우리가 누구를, 누구를 믿는다는 고백인가요? 예수님을 믿는다. 이 고백이에요. 아, 그러면 그냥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를 믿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을 왜 굳이 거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왜 굳이 넣었을까? 그냥 예수님 해도 문제 안 될 텐데 왜 거기에 굳이 그리스도가 왜 붙었는가? 이 부분인데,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걸까요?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가끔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아 그래 한국 분이 아니시고 외국 분이시잖아. 그러니까 어, 이름이 예수, 성이 그리스도야. 뭐 존, 뭐 존, 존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처럼 이름이 예수, 성이 그리스도. 아, 이름 멋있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로 하면은 그리스도 예수. 아, 그건가 보다. 라고 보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근데 아니라는 거죠. 자, 이 그리스도는 성이 아니라 직함. 우리 직함이에요. 부장님, 과장님 이런 직함이죠. 한 예로 김도형 목사.
불러요. 제 이름은 김도형입니다. 근데 제 직분은, 직함은 목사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말은 예수님의 직함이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리스도가 뭘까요? 이게 뭘까요? 자, 그리스도라는 이 말은 문자적으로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이 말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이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말은 예수 이꼬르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이렇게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것이죠. 그 말이. 그러면 왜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이렇게 부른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건데 그게, 그게 뭘까요? 자, 우리가 어, 구약 말씀을 보면은 아무에게나 기름을 붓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 기름, 기름 부음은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구약의 이 어, 말씀들을 보면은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감당한 자들에게만 허락된 그런 행위입니다. 그런 의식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에게 기름을 부었는가? 첫 번째, 선지자. 선지자들에게 감람나무유를 그렇게 부었습니다. 자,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것을 들은 그대로 자, 자신의 그 백성들에게 증거하는 사람이에요. 이 선지자들은 어, 임명받을 때 꼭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감람유를 부었어요. 자, 두 번째, 제사장들도 똑같이 기름 부음을 받고 자기 직분을 시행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제사장은 모든 백성들 대표해서 하나님께 예배의 책임을 맡은 자들이에요. 그들의 일이. 또 마지막으로 왕, 왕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왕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지키고 그들을 다스리는 중요한 자리예요. 자, 그러니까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왕, 이 세 가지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자들에게 기름을 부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알 수 있는 그런 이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왜, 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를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야말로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왕의 역할을 모두 감당하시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믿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하나씩 한번 좀 우리가 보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 어, 진정한 선지자가 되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자, 아까 그 제가 얘기했죠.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또 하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신지, 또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고 뭘 저주하시는지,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자, 이 세상의 모든 관계는 암과 연결되어 있어요. 병암 말고 안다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잘 알지 못하는 두 사람의 관계는 어, 어찌 보면 좀 깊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서로를 깊이 알면 알수록, 또 제대로 알수록 그 두 사람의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 여러분의 그 주위를 보면은 어, 가장 친한 친구, 뭐 친한 사람을 한번 좀 떠올려 보세요. 왜 그분과 친하시죠? 깊이 아니까. 깊이 알기 때문에 우리가 친한 거예요. 한 사람을 우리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사람과 깊어질 수 있다는 건데, 어, 제가 결혼한 지 올해 십칠 년이 됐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어떤 분이 어? 이렇게 하시길래 어, 왜 그러시지? <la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십칠 년 됐습니다. 네. 솔로 아닙니다. <laughs> 네. 자, 어, 제 와이프는 제가 전도사 처음 사역하러 갔을 때 인천에 저기 그 계산동에 호산나 교회라고 있어요. 그 교회에 처음 이제 사역을 갔었거든요. 거기에서 어떤 예쁘게 생긴 어떤 여자애가 막 이렇게 이렇게 독, 독, 독창을 하는 거예요. 이 성가대 앉아가지고 막 독창하는데 거기 뿅 가버렸어요. 마치 날개가 달린 것처럼 와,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의 구애를 진짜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모기가 있어가지고 네, 많이 했습니다. 결국 성공을 거뒀어요. 그래서 어, 원래 목자가 양을 키워야 되는데 저는 목자가 양을 잡아먹어 버렸는데 <laughs> 그래서 연애에 성공해서 이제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십칠 년째 지금 어, 이렇게 좀 지내고 있어요. 어, 근데 이 시, 그 전에는 이제 뭐 그 사람의 뭐 하는 말, 하는 행동을 봐야 아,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잖아요. 근데 진짜 다 그, 이, 이 공감하실 분들이 있죠. 이제 표정만 봐도 이게 기분 좋은지 안 좋은지 뭐 뭘 원하는지 이게 약간 좀 짐작이 좀 이게 좀 되더라고요. 자, 아무튼 제가 처음에는 좋은 사람인 줄 알고 결혼했어요. 처음에 진짜 좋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진짜 좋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아, 이거는 여러분과 저와의 비밀입니다. 네, 뭐냐면 제가 제 아내와 십칠 년 살아보니까 아, 좋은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좋은 사람이 아니고 진짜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진짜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저밖에 모르더라고요. 아주 저 바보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요. 자, 여러분 보세요. 사람의 관계도 상대방을 얼마나 알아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깊이가 달라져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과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얼마나 깊이 아느냐가 내가 주님과 얼마나 깊이 사귀는가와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문제는 뭘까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일대일로 대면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죽습니다. 말씀 그대로. 왜냐면 하나님이 엄청난 영광에 사람이 가만히 있지 못해요. 그냥 다 죽어나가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게 뭐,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는 사람이 정말 절실한 거예요. 필요한 거예요. 자, 이 구약에는 선지자들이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문제는 선지자, 그분들도 사람이잖아요. 신이 아니거든요. 그러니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그만큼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요만큼만 아는 거지. 요만큼만. 그런데 때가 되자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세요. 자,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그의 유일하신 아들, 누구보다 하나님을 정확히 제대로 알고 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진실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조금 조금씩 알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아, 첫 번째 이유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예수님은 진정한 제사장, 제사장으로 오신 분이라는 거죠. 자, 이 구약시대 이 제사장의 가장 큰 역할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화해시켜주는 역할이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뭐하냐? 화해시키기 위해서였어요. 화해시키기 위해서. 자, 제가 학생 시절에 있던 일이었어요. 늘 있던 일, 매일매일 있던 일이었어요. 왜냐면 저를 봐도 딱 봐도 아, 참 착한 아들 같다 이게 보이시잖아요. <laughs> 어, 아니신가? 그래요. 저는 되게 착했습니다. 애교가 정말 넘쳐났던, 그것도 막내 아들입니다. 어, 이러시네요. <laughs> 그래요. 어, 제 위로 누나가 있어요. 저희 큰형, 누나, 저 이렇게 있거든요. 바로 누나가 있는데 저희 누나가 사춘기를 굉장히 별나게 보냈어요. 그래서 누나와 엄마하고 싸우는 일이 늘 그냥 늘 매일매일 매일매일 제가 늘 보고 자랐거든요. 그때 제가 고등학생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 누나는 사춘기를 좀 늦게 온 것 같아요. 대학생 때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이게 둘이 싸우면 누나가 문을 쾅 닫고 들어가요. 쾅 닫고. 그래서 아, 또 문까지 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엄마가 늘 이렇게 얘기해요. 저놈의 집에 저거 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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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하는 저거 봐, 저거, 저거. 막 화를 내시, 내시면서 막 엄마도 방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제 해결사가 나설 차례예요. 저죠. 착한 아들, 막내 아들 도영이에요. 자, 제가 이제 엄마 방을 갑니다. 그러면서 한껏 콧소리를 내서 엄마, 엄마 이렇게 제가 그렇게 부르거든요. 엄마. 예, 요즘에는 엄마를 안 부르고 오마니, 오마니 이렇게 불러요. 어, 그리고 방에 딱 들어가서는 엄마의 마음을 제가 또 이제 위로해줘요. 뭐라 그랬냐? 엄마, 누나가 요즘 사춘기라 가지고 아 이게 누나가 좀 제정신이 아니야. 그래서 엄마가 좀 이해해줘요. 엄마 이해해줘요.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은 엄마가 나중에 마음이 좀, 좀 이제 녹아지죠. 그러면서 엄마가 따뜻한 밥상을 차리고 우리 누나를 불러요. 야, 밥 먹어! <laughs> 그러면 이거 화해라는 거죠. 야, 밥 먹어! 그럼 누나가 막 나와가지고 막, 막, 막 그러면서 막 먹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풀어지거든요. 그러면서 둘의 관계가 화해가 됩니다. 저희 집안의 역사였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해시켜 주셨어요. 모든 사람이 주의 말씀을 떠났습니다. 아예 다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이. 우리는 그거를 뭐라 부르냐면 죄라고 불러요. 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죄가 하나님께 상처를 줬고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다 막아버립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기가 잘못한 거를 잘 알지 못하고 그냥 문 쾅 닫고 그냥 가버립니다. 자기 방으로 가버려요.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께 나가주셨어요. 한 예로 뭐냐면 우리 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숨이 간당간당하는 그 상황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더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저들은 잘 모르고 있어요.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제발 저를 봐서라도 아버지 노여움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상태에서 하나님께 기도한 절규의 기도의 내용이에요, 이게. 바로 이런 십자가 사건, 그 사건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어요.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와 잘못이 많음에도 하나님은 거기에 전혀 개의치 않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왜요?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계셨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 역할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뭐냐면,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진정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진정한 왕으로. 자, 우리가 이 역사들을 보면 세상에 수많은 왕이 존재했었죠. 그리고 그 왕은 고유의 자기의 영토가 있습니다. 자, 왕은 살아있는 동안에 자신에게 주어진 영토와 백성을 돌보고 다스립니다. 그게 왕의 할 일인 거예요. 한 예로 세종대왕이 조선을 다, 잘 다스려도 지구 반대편의 영국 땅에는 자신의 힘이 가지 않습니다. 왜요? 왜 그러냐면 세종대왕의 영토는 조선이란 땅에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또 징기스칸, 그 사람이 아무리 넓은, 넓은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어도 자기 수명이 다하면 왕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어요. 왜요? 징기스칸이 아무리 가지고 있는 땅이 그렇게 넓어도 영원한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 예로 우리 말씀 좀 볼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인데 이 말씀을 그리스도 찬가라고 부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신약 삼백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함께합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전반부인 오 절에서 팔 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일이에요. 그리고 난 뒤 후반부 구 절에서 십일 절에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어떤 자리에 오르셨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뒤에 어떻게 됐다고 지금 말씀에서 우리에게 지금 말하고 있죠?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꿇게 하시고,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모든 무릎이 예수님 앞에 꿇어야 돼요. 모든 만물은 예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왜요? 예수님이야말로, 그분이야말로 이 온 우주의 지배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작게는 우리의 왕, 나의 왕이시고, 조금 크게 보면 이 우리 예원교회의 왕이시고, 조금 더 크게 보면 우주의 왕이시고, 더 크게 보면 천국과 지옥 모든 것의 유일한 왕이시라는 거예요. 이 고백이 우리의 입에서 나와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나약해요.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마음에 결단하고 이렇게 마음을 잡아요. 내일 또, 또 넘어지고요. 또 다시 서고요. 또 넘어지고, 이것을 우리가 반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사는 일에 너무나 약하고 너무나 우리가 어리석어서 자꾸 딴 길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인도해 주실 분이 필요하고요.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강하게 해줄 누군가 필요해요. 이 역할이 바로 왕의 역할이에요. 그 역할을 누가 감당하십니까? 온 우주의 왕이신, 온 인류의 왕이신 예수님이 지금도 감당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부를 수 있는 세 번째 이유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함께 읽었던 이 우리 본문 말씀을 한번 좀, 좀 볼게요. 자, 우리 주님이 물으십니다. 자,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 뭐 하디? 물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이, 아, 예수님을 어, 그냥 뭐 삼 대 성인 중에 한 명이라고 또 뭐, 뭐 하답니다. 아니면 뭐 기독교를 창시한 분이라고, 분이라고 또 하시네요. 아니면 뭐, 아, 뭐 위대한 위인으로 그렇게 보시네요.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그들에게 질문해요. 자, 그들, 그 수많은 무리들이 한 말 말고 너는 나를 뭐라 부르니? 너희는 지금 나를 뭐라고 부르니? 라고 하니까 이때 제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을 하죠. 함께 우리 본문 십육 절을 볼까요? 십육 절. 자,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본문 십육 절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아멘. 자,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세요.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분이세요. 예수님은 진정한 선지자이시고 진정한 제사장이시며 진정한 우리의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그 말은 그런 의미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불러야 할 우리의 고백에 대할 줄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 존경하고 정말 참 귀한 우리 예원 가족 여러분, 우리가 어, 기독교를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이 사실을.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믿음, 이 믿음이 없다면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모든 행동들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믿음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고백문을 다 같이 한번 입으로 고백해 볼까요? 나는 한번 우리 총 세 번 해볼게요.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한 번 더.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마지막 크게 합니다. 시작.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배 때마다 하는 이 신앙 고백을 이 진정한 마음을 담아 고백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함께 찬송 한 곡 부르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우리가 마지막 불렀던 결단송 함께 부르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